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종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컨텐츠는 미국의 FFX 사업으로 보는 미국의 근황 혹은 상황입니다. 우리 럼프 형이 Golden Fleet을 만든대요. 그래가지고 황금 함대의 첫 주자라고 할 수 있는 배가 이 신형 호위함 사업인데, 이 신형 호위함 사업 말이 존나 많습니다. 진짜 욕 존나 먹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이거 왜 욕 처먹는지, 그리고 왜 이딴 걸 만드는지 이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해군 장관 신형 호위함은 국가안보 경비함을 기반으로 해서 잉걸스 조선소에서 첫 번째 호위함을 건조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일단은 뭐 X형이래요. 타입 X라고는 하는데, 이 국가안보 경비함은 뭐냐? 이건 레전드급이고요. 어쨌든 그 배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호위함을 건조하겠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모델링이에요. 뭔가 앞부분은 약간 세련됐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뒷부분이 약간 좀 이게 뭐지 싶은 그런 스타일의 배거든요. 그야 당연히 본판이 이거라서 그래요. 모델링을 보면요, 이 레전드급과 비교해가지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이 약간의 함교가 변화가 돼 있습니다. 여기 이제 무슨 단 하나가 있는데 이거 여기에 VLS 들어가는 곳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이게 VLS인지 아닌지는 제가 뒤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레전드급이랑 그리고 이 개량형이랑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욕 존나 먹고 있어요. 현재 공개된 정보만 해도 벌써 망한 것 같다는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관련 전문가나 그리고 이제 밀덕들이 이게 벌써부터 망한 것 같다 라고 말한 이유가 뭐냐, 거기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선 일단 호위함이라는 개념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호위함은 이런 겁니다. 솔직히 저한테 호위함의 정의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이거 정확하게 대답할 사람이 과연 있을까 싶습니다. 과연 현대에 와서 호위함이란 <laughs> 과연 뭘까? 이걸 제대로 답할 사람이 과연 있을까? 라는 생각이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호위함이라는 개념이 상당히 애매모호해졌습니다. 심지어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구축함이도 호위함이라 그러죠. 대표적인 예시, 콩고급 호위함, 아타고급 호위함, 마약급 호위함, 얘는 다 이지스함입니다. 근데 호위함이라는 표현 쓰죠. 그래서 요새는 구축함하고 호위함하고 분류가 그렇게까지 명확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요, 호위함이라는 용어는요, 나라마다 어떤 용도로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배수량부터 무장까지 다 달라요. 그냥 아무튼 호위함이야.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미국에서 정의하는 호위함은 뭐냐. 자, 일단 미 해군이 이야기하는 호위함은 적 주력 함대와 맞서 싸우기보다는 상대적으로 위협이 낮은 곳에서 보급로를 지키거나 함대의 외곽 방어선을 형성하여서 구축함들이 더 중요한 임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수행하는 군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구축함 따까리예요. 만약에 이제 적 주력함이 이렇게 몰려 들어오는데 이 해상 교통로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적 주력함을 구축함들이 막아내고요. 그 해상 교통로를 호위함이 호위한다. 약간 이런 개념입니다. 일단 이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함대 외곽을 책임져서 구축함들이 더 중요한 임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다. 일단 호위함이 이제 함대 외곽으로 나가가지고 이 여기 외곽에 어떤 적이 있는지 어떤 위협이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고 보고를 해. 그러면 이 구축함들이 그 위협에 맞는 대응을 할 시간을 벌거나 아니면 더 이제 중요한 임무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약간 그런 역할을 하는 게 호위함입니다. 뭐 일단 미국이 생각하는 정의는 이래요. 그래가지고 이 조건 하에서 호위함이 가져야 되는 덕목은 뭐냐? 일단은 이상적인 호위함의 조건은 질보다는 양이 중요합니다. 제가 질보다 양이 중요하다고 해서 질이 필요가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질은 어느 정도는 확보는 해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양이 더 중요합니다. 호위함의 주 목적은요, 적 함대를 격파하고 해전에서 승리하는 게 아닙니다. 주력 함대가 해야 하는 임무를 덜어주는 게 주목적이에요. 그래서 퀄리티보다는 충분한 수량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요, 질적 하향은 최소화하되 가격이 낮게, 이른바 가성비를 잘 맞춰야 돼요. 가성비를 잘 맞춰야 되는 게 호위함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에요. 가격을 억제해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대부분 레이더를 좀 너프를 합니다. 대부분의 호위함들은 레이더를 보통 너프를 해요. 그럼 레이더를 너프를 하면은 장거리 미사일을 잘 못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대부분의 호위함들은 단거리 방공 미사일만 사용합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대구급 같은 경우에는 해궁만 쓰잖아요. 그리고 이제 모가미급 같은 경우에도 최대 ESSM 쓰고 대잠하고 대수성전 체계도 이거랑 비슷해요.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요, 일단 스펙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현재 공개된 모델링 보잖아요? 그러면 제대로 된 <laughs> VLS가 없어요. 아니, 실제로 기사를 찾아봤는데 이거 물어본 기자들이 꽤 많아요. 요거 뭐냐, 여기 이거 비워놓은 공간인데 이거 뭐냐, VLS 들어가냐. 해군에서 공식적으로 VLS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대로 된 VLS가 없고요. 그냥 미사일을 수납하는 공간은 한미에만 있어요. 여기에 이제 보면 요게 NSM 대함미사일 16발 들어가는데 이 존재에 대해서는 이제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요, 분명히 명칭은 호위함이 맞아요. 호위함인데 그 대공미사일하고 대잠 로켓이 적재되지 않았다. 현재 스펙으로는. 지금 멀쩡히 존재하는 호위함들보다 스펙이 떨어져요. 여기 보이는 이제 AN/SPS 77 레이더, 이거는 좀 나름 괜찮은 레이더거든요. 얘는 왜 달아놨냐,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진짜 얘가 대체 왜 호위함이냐 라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요거 진짜 그 큰 포항급 PCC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오늘도 인천급은 1승 하고 갑니다 이 소리 합니다. 인천급 호위함 맨날 VLS 없다고 까이잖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치가 올라가기만 해. 대체 우리는 어떤 세계에 살고 있는 걸까? 그렇게 VLS 없다고 까인 인천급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재평가만 받고 있어. 지금 보면 존나 잘 나온 배가 맞아, 인천급은. 참 안타깝죠. 자, 그래가지고요, 여기 보면은 어쨌든 VLS가 없잖아. 미사일이 없잖아요. 근데 이 AN/SPS 77 레이더는 굳이 따지면 우리 대구급 호위함에 쓰는 레이더 있잖아요. SPS 550K 사용하거든요. SPS 550K랑 스펙이 좀 비슷해요. 근데 이게 대공 레이더란 말이야? 근데 여기 보면은 대공 미사일이 없는데 왜 대공 레이더를 쓰냐? 이유가 있습니다. NSM 대함미사일 달려있잖아요. 이 시스템 대함미사일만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요, 대공미사일도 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마크 70 VLS인데 임무에 맞게 미사일을 여기에 넣을 수 있어요. 이 마크 70 VLS를 왜 만들었냐? 육지에서도 해군의 VLS처럼 사용해가지고 다양한 미사일을 쏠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 이제 개발한 게 마크 70 VLS거든요. SM6까지 들어가요. 아니면은 SM2 미사일 당연히 장전돼서 쏠 수 있고요. ESSM 장전해서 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마크 70 VLS LCS에서 테스트 해가지고 테스트 성공적으로 마쳤어요. 그리고 아까 본 여기 앞에 이 단 뭐냐, 대체 여기에 뭐가 들어가기에 여기 이런 구조물이 있냐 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위치는 팰렁스를 위한 공간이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러면은 대잠전을 위한 소나나 뭐 그런 건 있냐? 일단 레전드급은 기본적으로 소나가 없는 애예요. 얘 수동 가변 심도 소나하고 컨테이너로 된 이 소나 시스템이 있습니다. 기뢰하고 가벼운 이제 잠수함 찾는데 좀 특화되어 있는 그런 이제 모듈인데요. 사실상 이 뜻은 뭐냐? 레전드급은 배 스펙 자체가 떨어지는 건 사실인데 그거를 모듈화 시스템으로 극복하겠다 이 소리입니다. 함 스펙 자체는 떨어지지만 모듈화를 통해 가지고 그걸 극복하고 다양한 임무에 사용하도록 만들겠다? 아니 LCS잖아. <laughs> 왜 놀라운 건 LCS보다 스펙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아니 이게 진짜 농담이 아니야. 이 레전드급 개량형이 얘보다 스펙이 떨어져요. LCS가 요새 나날이 재평가받고 있는 이유예요. 그리고 VLS가 없다는 거는 해군에서 공식적으로 확인해 줬습니다. 무인 수상함의 모함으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분산형 무기체계와 추가 센서를 제공하여서 작전 수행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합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이 배가 비록 무장이 빈약하지만 작은 이제 소형 드론들을 여기 이 배에 많이 적재를 해가지고 적재적소에 사용해가지고 범용성을 만들겠다 이 소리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 임무로만 따져도 LCS가 훨씬 낫다니까? 왜냐면 LCS는요 미션 베이라는 게 <laughs> 존재를 합니다. 존내 커요. 원래는 모듈형 컨테이너를 이제 실어가지고 그때그때 쓰려고 만든 거지만 이게 또 공간이 이렇게 널찍하다 보니까 이게 드론들을 많이 적재할 수 있거든. 그래가지고 LCS는 진짜로 다양한 드론을 사용하기 위한 모함으로서 사용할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함미 램프가 있냐 없냐거든요. 함미 램프가 있으면 여기로 무인수상정을 입출입시킬 수 있고, 그리고 이제 heli deck이 엄청 널찍하거든요. 이 heli deck에서 무인 헬기 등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아까 말한 마크 70 VLS 있잖아요. 컨테이너. 그 컨테이너도 사실은 heli deck에서 발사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레전드급은요, 이런 미션 베이 공간이 없어요. 제가 그 레전드급 영상이나 뭐 이런 걸 찾아봤거든요. 근데 뒷부분에 이런 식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가 않아요. 보면은 이게 답니다. 이 정도 램프는 있기 때문에 RIB 보트 정도는 입출입 시킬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마크 70 VLS 컨테이너 달릴 거잖아. 이 공간이 마크 70 VLS가 들어갈 거라면서, 그러면은 이 아래에다 수납해야 되는데 아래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어떻게 생각해도 LCS보다 스펙이 떨어져요. 그렇다고 해서 LCS보다 싸냐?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있던 배를 개량을 하잖아요. 그래서 뭐 물론 개량을 하기 때문에 가격이 뭐 그렇게 안 비쌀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실은요 LCS도 개량형이 있는 거 아십니까? 이거는 이제 얼마 전에 진수됐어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트와이크급이라고 LCS 개량형을 건조했어요. 얘 스펙이 어떠냐? 기본 LCS보다 조금 더 배수량은 큰데 마크 41 VLS 8셀 들어가 있어요. 레전드급 개량 왜 함? 자, 레전드급의 경비함을 개조한 이유는 자국산 군함을 건조해서 배치하기 위한 게 목적이잖아요. 아니 근데 LCS도 자국산 군함이거든? 그리고 LCS 미국 내에서 건조했거든요? 근데 록히드 마틴이 자기네들 설계한 거 팔아먹으려고 사우디아라비아 해군한테 제안을 해가지고 확장 개량한 형태의 트와이크급을 설계를 했거든요? 심지어 얘는 여기에 VLS 8셀 들어가요. 마크 70 VLS에만 의존할 필요가 없는 시스템이야. 그래서 최근에 일본함 진수가 되는데 대체 얘보다 나은 게 뭐야? LCS의 확장 개량형답게요. LCS의 모든 기능이 있으면서 마크 41 VLS가 8셀이 들어가 있다니까? 얘 쓰면 안 되냐? 못 쓸 이유는 없어요. 왜냐면 아까도 말했듯이 LCS는 미국 내에서 건조를 했던 배야. 미국 내에서 건조한 배예요. 이거 갖다 쓰면 돼. 록히드 마틴이 설계도는 다 가지고 있어. 록히드 마틴한테 의뢰해. <laughs> 제발. 아니면은 그냥 LCS를 그냥 더 생산하던가. 제 생각인데 진지하게 LCS 더 생산하는 게 낫지 않냐.
라는 생각이 듭니다. LCS의 문제점이 높은 가격이거든요. 35척만 건조하고 말았어요. 원래 LCS는 52척을 건조하려고 했어요. LCS가 modular를 해가지고 결국은 나중에 가면은 가격이 싸진다, 약간 요런 논리였거든. 근데 35척만 건조했기 때문에 목표 수량이 안 나와가지고 가격이 오히려 내려가지 않고 올라가 버린 게 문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로 LCS가 처음부터 52척을 건조했으면 그 비싼 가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 있다는 소리지. 심지어 모듈화도 지금 보면은 실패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만약에 LCS가 52척이고 이제 모듈화를 했다고 쳐. 물론 모듈화 무장 전환하는데 시간은 미 해군이 생각한 대로 12시간 안에는 안 되지만은 3분의 1은 대수상용, 3분의 1은 대공용, 3분의 1은 대잠용 이렇게 해가지고 전대를 해가지고 다니면 가능하단 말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커버를 할 수 있단 말이지. 그러면 차라리 LCS를 지금이라도 더 건조를 해가지고 LCS의 척당 가격을 낮추면 이게 더 가성비가 있지 않냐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프리덤급이 싫다고 쳐. 인디펜던스급이 있잖아. 얘 개량을 하던가. 만약에 LCS의 개량형이 없다면 이 레전드급 경비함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 있다 생각하는데 엄연히 있잖아. 미 의회하고 미 해군에서는 실패한 사업이라고 자기네들 인정했잖아요. 그래 뭐 요거는 이렇게 실패했다 쳐. 그러면 컨스텔레이션급이라도 20척 그냥 그대로 건조를 하던가, 이거 20척이라도 그냥 건조 그냥 쭉 진행을 했던가. 그러면 이 정도까지 사태가 오진 않았단 말이죠. 지금 이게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지금 미국이 돈은 돈대로 쓰고 문제는 문제대로 그냥 있잖아요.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데 돈은 돈대로 계속 쓰잖아. 이걸 우리는 이제 밑빠진 독에 물붓기라고 합니다. 뭐 하나 계획을 잡았으면 계속 추진해 나가야 되는데 요새 미 해군 꼬라지 보면 그런 게 없어요. 아주 어메이징합니다. 이 단계 지구 최강 해군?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면서 느끼는 게 너네 조선업 자체가 무너져 있는데 왜 자꾸 일을 두 번 함? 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진짜로. 이거 일 두 번 하는 거잖아. 아니 LCS 실패했어. 그럴 수 있어. 자, 컨스텔레이션 실패했어. 그럴 수 있어. 레전드급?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자꾸 일을 두 번 한다니까? 이게 조선업이 얼마나 처망했으면 해외 MRO를 요청을 하냐 이겁니다. 자국의 군대 유지 보수는 자국이 처리하는 게 맞거든요. 자국의 군 장비의 유지 보수를 외국한테 맡겨. 사실 이거 자체가 조선업이 망했다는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이 못하는 거 우리나라가 해주잖아. 이거 자체가 이제 미국 조선업이 처망했다라는 소리예요. 이것 때문에 미국이 해외 수주를 해줄 가능성이 높아졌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겉으로는 뭐 존스 액트법 때문에 미군이 사용하는 군함들은 미국 내에서 건조해야 된다라는 규정 때문에 안 된다라고 자꾸 말하는데, 그 생각보다 존스 액트법 어떻게든 타파하려고 계속 시도하고 있어요. 미 상원에서는요 아직 발의 상태예요. 법안을 발의한 상태예요. 아직 가야 될 길은 멉니다.
해상 준비태세 보장법이라는 걸 발의해가지고 그 자국 건조 원칙을 예외적으로 허용해서 해외 조선소에서 군함을 건조하려고 하는 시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앞에 MRO 사업하고 미 상원에서 요런 법안을 발의한 거하고 요런 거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한일 조선소들이 지금 계속 기대를 하고 있죠. 혹시 하면서 계속 지금 그 기대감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왜냐? 만약에 미국이 해외 조선소에서 미 군함을 건조한다 그러면은 한국하고 일본밖에 없어요. 한국하고 일본이 미국의 호위함을 건조를 한다면 어디가 가져갈 가능성이 높냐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저는 여기에 대해서 단호하게 모가미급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진짜 단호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인 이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모가미급 호위함이 미 해군이 원하는 호위함에 부합해요. 모가미급 호위함은 호주 신형 호위함에서 승리했고요. 모가미급 호위함은 애초에 기본적인 장비가 마크 41 VLS예요. 가장 핵심은요, 한미 램프가 있고요. 헬기 덱하고 격납고가 엄청 넓어서 무인기 사용이 매우 용이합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LCS의 가장 큰 장점이 거대한 미션 베이, 이 미션 베이를 바탕으로 무인기를 활용하는 그 가치가 높다고 했잖아요. 모가미급도 마찬가지예요. 모가미급도 보면은 이 뒷부분에 램프 있어요. 평상시에는 리포트들이 이제 입출입을 하는데 만약에 이제 무인 수상정 이런 것도 입출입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 놨어요. 그리고 한미에 예인 소나형 도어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모가미급이 전반적으로 스펙이 좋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호위함 충남급 있잖아요. 근데 충남급 같은 경우에는 요런 설계 배려가 덜 돼 있죠. 물론 억지로 드론을 사용하라면 사용할 수는 있겠는데 아까 말했듯이 중요한 게 여기 램프라니까? 이 램프가 있냐 없냐, 격납고가 넓냐 작냐 이거거든. 근데 아쉽게도 우리나라의 충남급 같은 경우에는 그런 배려가 덜 돼 있어요. 한미 램프 없잖아. 두 번째, 격납고가 작습니다. MH60R 못 써요. 모가미급은 MH60R 충분히 쓰고 그 정도 차이입니다. 그리고 모가미급보다 항속거리가 훨씬 짧아요. 결론입니다. 레전드급 경비함 개량한 호위함의 장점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대체제가 없는 것도 아니고요. 가장 가까운 걸로는 LCS의 개량형이 떡하니 존재하는데, 그리고 판매 실적까지도 존재하는데 왜 또 연안 경비함 개량해서 만드는 건지 전혀 이해가 안 간다. 그리고 두 번째로 차라리 LCS를 더 생산하는 방법도 있는데 레전드급이 LCS랑 비교해서 나은 점이 뭐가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레전드급 개량한다 할 때 뭐라 그랬어? 아메리칸 스타일의 배를 건조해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 아메리칸 스타일의 배가 LCS야. 과거를 자꾸 망각을 하고 계시는데 LCS를 더 건조했으면 됐다. 이 상황인데 지금 여전히 해외 건조 가능성이 있습니다. 해외 건조를 한다면 한국이나 일본이 수주할 가능성이 높은데 여러모로 모가미급이 선정된 가능성이 높죠. 뭐 여튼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안녕. 뿅.